꺾은 선 그래프 알아보기. 꺾은 선 그래프에 대해 알아볼게요. 꺾은 선 그래프란 수량을 점으로 표시하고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 그린 그래프를 말합니다. 여기 교실의 기온을 나타낸 꺾은 선 그래프가 있습니다. 가로에는 시각을, 세로에는 기온을 나타내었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1시간 간격으로 기온을 재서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. 세로 눈금 한 칸은 1도를 나타내었고 그래프를 보면 오전 10시에 교실의 기온은 6도, 오전 11시에 교실의 기온은 8도, 낮 12시에 교실의 기온은 9도, 오후 1시에 교실의 기온은 13도, 오후 2시의 교실의 기온은 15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 점들을 이어서 그렸더니 꺾은 선 모양입니다. 이 꺾은 선은 교실의 기온 변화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